이곳은 서울 동작구에 자리한 중앙대학교입니다. 법조인을 꿈꾸며 법학과에 진학한 청년 이재명. 대학 시절 은사 이상돈 교수를 만났습니다.
중앙대학교, 경희대학교, 한양대학에서는 사법시험 합격자를 내는 것이 치열한 경쟁이었어요. 그때 이재명 지금 후보는 그 중앙대학에 입학할 때 그 특별장학생으로 입학을 했습니다.
생활이 어려웠지만 우수한 학력고사 성적으로 4년 전액 장학금과 생활비까지 지원받는 특별 장학생으로 선발됐습니다.
이재명 후보는 그 당시 법과대학 교수들이 사법시험을 빨리 붙을 학생이다 하고 인정이 돼서 학교에서 말하자면은 좀 특별 관리 <laughs> 대상이었어요. 그 이재명이는 과연 몇 점이나 했냐 뭐 이런 것이 관심 대상이었고.
대학 졸업과 동시에 1986년 사법고시에 합격한 청년 이재명.